수능 정치와법 5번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권의 제한이라는 내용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권의 제한이라는 것은 우리 앞 영상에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기본권들 배웠었죠. 자, 이 기본권들이 일정한 상황에서는 국가 권력에 의해서 제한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국민의 권리인 기본권을 제한을 할 때 아무런 한도가 없이 국가가 원하는 대로 제한을 할 수 있다면 민주주의가 추구를 하는 자유와 권리라고 하는 가치에 어긋나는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헌법은 국가가 기본권을 제한을 할 때 정해야 하는, 그러니까 지켜야 하는 일정한 한도를 정해놨습니다. 자, 그걸 공부하는 부분이 바로 기본권의 제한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수능에서 아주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간혹 출제가 되기는 하는데 보통 헌법재판소에서 나오는 판결문이 일부 수정이 돼서 사례문으로 제시가 되거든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을 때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생들이 헌법재판소라든지 뭐 법원에서 나오는 판결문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접할 만한 내용이 아니고 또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일부는 우리 수능 정치와법 범위가 살짝 벗어나 있는 내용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례문을 읽을 때 이거는 내가 잘 모르는 내용인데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패닉에 빠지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기본권 제한 파트에서 나오는 판결문은요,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들은 문제를 푸는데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우리가 문제의 사례문에서 확인해야 되는 건 지금부터 배우게 될 기본권의 제한, 이 조건들이 있거든요. 그 조건과 관련되어 있는 문장들만 정확하게 찾아서 헌법재판소가 이 해당 사건에서 기본권이 제한당한 문제를 위법하다고 봤는지 아니면 헌법에 어긋나지 않는 기본권의 제한이라고 판단을 했는지 그것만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면 문제를 푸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일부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패닉에 빠지지 말고 지금부터 배우게 될 기본권 제한의 조건, 요 내용들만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가 판결문에서 이 조건들을 다 지킨 헌법에 합치를 하는 기본권의 제한이라 아무 문제가 없다고 봤는지 아니면 기본권 제한의 조건들 중에서 일부를 어겨서 헌법에 위배되는 잘못된 기본권 제한이라고 판단을 했는지 그것만 파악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권 제한의 첫 번째 내용부터 보죠. 기본권을 국가가 제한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목적이 충족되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국가 안전보장, 질서 유지, 그 다음에 공공복리라고 하는 세 가지의 목적이에요. 이 세 가지 목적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로 국가가 기본권을 제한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기본권의 제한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이해를 하는 영역이라기보다는 암기가 조금 더 필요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 근데 보통 수능에서는 요 세 가지 내용을 암기하고 있느냐는 사실 별로 관심 없고요. 기본권 제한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헌법에 정해져 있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있느냐 정도를 보통 주의 깊게 봅니다. 물론 내신 공부를 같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권 제한의 목적 세 가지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기본권 제한의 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기본권을 제한하기 위해선 무조건 국회가 만든 법률로만 제한이 가능합니다. 행정부 구성원들인 뭐 대통령이 만든 대통령령이라든지 국무총리가 만드는 총리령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자치단체에서 만드는 법의 형태인 뭐 조례나 규칙이라든지 이런 것들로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오직 국회가 만든 법률로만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 기본권 제한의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과잉금지의 원칙이라고 하는 단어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요 과잉금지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기본권을 제한해야 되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이론이에요. 그리고 선지에서도 간혹 이 과잉금지의 원칙이라는 말을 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잉금지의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기본권 제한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반면 국가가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한 요번 해당 사건 같은 경우 과잉금지의 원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사례문의 표현이 나와 있다면 그건 무슨 의미일까요? 국가가 한 기본권 제한 행위는 잘못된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뭐 사례문이나 선지에서 과잉금지의 원칙이라는 단어가 쓰이는 경우가 있으니 좀 정확하게 이 단어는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 아무 문제없는 기본권 제한이다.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된다. 잘못된 기본권 제한이다. 이 의미 정확히 기억합시다.
자, 그러면 과잉금지의 원칙이란 건 뭘 의미하느냐? 기본권을 제한할 때 우리 앞에서 봤던 그 목적 세 가지 있죠? 그런 정당한 목적을 달성하는데, 자, 중요한 건 뒷부분입니다. 필요한 범위 안에서 제한해야 된다. 그러니까 과잉이라는 단어 뜻 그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국가가 기본권을 제한하는데 목적이라든지 형식 다 갖췄습니다. 그런데 목적을 달성하는데 A라고 하는 방법이면 충분한데 그거보다 훨씬 국민들에게 피해를 더 입힐 수 있는 B라는 방식을 선택해서 기본권을 제한했어요. 그럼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는 겁니다. 필요한 범위 안에서만 제한을 해야 됩니다. 굳이 국가가 달성하려고 하는 목적보다 넘어서는 좀 과도한 방법을 선택해서 국민의 권리를 제한한다면 그건 잘못된 기본권 제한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다음에 마지막 기본권 제한의 내용상의 한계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본질적 내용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기본권을 제한할 때 기본권의 핵심, 코어라고 할 수 있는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면 안 된다는 뜻인데요. 참 애매한 표현이죠. 본질적인 내용이란 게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 정말 좀 판단하기 쉽지 않은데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 밑에 줄에 있습니다. 본질적인 내용이라는 건 기본권의 기능을 상실하게 만들지 않을 정도로만 제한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이것도 참 난감한 표현이죠. 기본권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될 정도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자, 이건 고등학생들한테 물어볼 수 있는 수준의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그런 얘기 했었죠. 문제에 이제 사례문으로 제시문이 등장을 했을 때 그 제시문에 있는 내용 자체를 주의 깊게 살펴보기보다는 그 제시문 중간중간 섞여져 있는 기본권 제한의 목적은 정당하다. 법률로 기본권을 제한했다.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런 식의 기본권 제한의 조건들 여러 가지 지금 배웠잖아요. 이게 어긋났는지 어긋나지 않았는지 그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한 문장들이 있어요. 그 문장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아, 목적도 정당하고 형식에도 문제가 없고 방법에도 문제가 없었다. 그렇다면 이 제시문 속에 나와 있는 기본권 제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겠네. 이렇게 판단할 줄만 알면 문제를 푸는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마지막에 있는 기본권 제한의 내용상의 한계에서 본질적인 내용이란 게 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 기본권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될 정도라는 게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건 여러분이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법학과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들한테도 문제를 내기가 굉장히 힘든 정말 고난이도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애매한 표현을 봤을 때 이게 무슨 의미이지? 아, 이것도 시험 범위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되게 어려운 내용일 텐데 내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라는 고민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